우리는 조국 교수가 이렇게 가부좌 틀고 참고 참고 또 참는 모습을 이미지를 떠올렸는데 그때 다 파일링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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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자식들 두고 보자. 다, 다 밝힐 것이다 이러면서 이렇게.
잘못 건드린 거지. 그게 새록새록 지금도 막 고맙고 오면서 오동진 씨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도 막 감동스러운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조국 하나 잡으려고 아무 죄도 없는 또 다른 가족을 이렇게 또, 또 도둑질을 한 거예요.
조국 사태 이후에 계속 지근거리에서 봐오셨잖아요.
예.
책을 낼 걸 알고 계셨어요.
몰랐어요. 몰랐고, 그다음에 이제 알만한 사람 중에는 제일 늦게 알았어요.
네.
말도 안 해줬어, 나한테.
어, 어, 왜 그랬지?
웃겨가지고 그냥. 아니, 이게, 이게, 이게 이 책에 보면 뭐, 그 유튜버 얘기도 나오고 이러잖아요.
<laughs> 네네, 네네.
그거 다 나한테 물어본 거거든.
아,
갑자기 물어보더라고. 그러고서 한 며칠 후에 책, 책 나왔다고 그러는데, 알만한 사람들 벌써 다 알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주로 이 기획한 게 김민훈 교수님이 기획을 하셨는데, 김민훈 교수님도 그렇지.
어,
그러니까 나랑 백서 가, 같은 동지인데도, 어, 내가, 내가 제일 늦게 한 거예요, 보니까.
어. 얘기를 안 했어. <laughs> 어, 섭섭, 섭, 예, 섭섭하셨겠다, 좀.
하여튼 이게 몰랐어요. 아, 그래서 이제 그 이름이나 좀, 좀 많이 나눠보자.
네. <laughs>
<laughs> 네.
네.
많이 언급돼, 그 백서로.
조국 백서와 조국의 시간은 다릅니까? 같습니까?
다르죠.
네.
우선 조국 백서는 사실 이제 이천십구 년 팔월 구일 날 지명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러고 재판 들어가기 전까지 한 몇 달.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게 엄청나게 험악하게 생각하는 시기가 사실 한 달이 안 돼요.
아하. 제가 막 서초동 나가고 그랬던 시간.
아, 그건 이제 그것도 몇 달 되네요.
네, 네.
막, 막 폭풍우처럼 쏟아지던, 응?
네, 뭐, 그 압수수색 들어가고, 뭐, 등등등.
뭐, 예, 백만 뭐 기사가 나왔다는 그 시기는 실은 보름에서 한 달 정도고, 그러니까 그 시기를 기록한 것에 불과해요.
네. 네, 네. 네.
아주 극히 초기, 예, 그때 왜곡, 왜곡 보도들, 막 쏟아진 보도들 바로잡고 그거를 이제 기록에 그 실은, 사실은 뭐였고, 뭐 그런 것들을 기록한 것이었고, 이제 일시,
아, 조국 백서는. 아하. 음, 음, 음. 조국의 시간은 그 이후에까지, 재판 과정과 그 이후에 인고의 과정까지 기록한 거네요.
그의 그걸 총체적으로 조국 교수 입장에서 쓴 것이고, 우리는 뭐 제삼자적인, 진영에서 보면 우리 쪽이지만 하여튼 이제 제삼자적인 입장에서 한 것이고, 다르죠.
네, 네. 네, 네. 네. 음. 음.
달라요. 근데 이제 백서는 일심 과정도 또 기록을 또 해봐야 되고, 제가 내려고 하는 책이 그 한 일부분쯤 되는 것이죠.
음. 그 백서가 있, 있었기 때문에 조국의 시간이 탄생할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꼭 그렇진 않은데 많이 이제 참고, 예, 백서는 참고가 됐겠죠.
기록이 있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 팩트를 확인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용을 굉장히 많이 하긴 하셨어요. 예, 그, 그리고 저도 그 제가 필진으로 참여한 책이지만 많이 그 참고하고 도움받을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잘 썼다 못 썼다를 떠나서 그런 그 편찬 행위 얘가 정말 필요하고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
어허. 네. 음. 왜냐하면 기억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중첩되기 시작하니까 일정 정도 지나면 그럼 정확하게 그때 무슨 일이 있었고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됐는가는 기록이 없으면 그게 안 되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책을 만드신 거죠.
아, 기록이라고 말씀하셔서 이제 그, 이 책 보고, 아, 이 책이 아니라 조국 교수 보고 이제, 어, 그러니까 이 책 특히 이렇지. 그러니까 이제 교수님들이 다 그러신가 싶은데, 예를 들면 이제 어떤 이슈가 생겼을 때, 뭘 빨리 찾고 파악하는 거는 우리가, 그러니까 기자들이 빨라요.
네. 네, 기자들이 하죠. 네, 네.
이 양반은 그러니까 파일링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우린 그때그때 필요한 걸 찾은 다음에 어디 처박혔는지 모르잖아.
우린 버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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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버리진 않아도 어디, 어디다 잘 생각해서 폴더 만들어서 뭐 했는데, 나 며칠 지나면 예.
그, 그렇죠. 네. 그, 네, 네. 이걸, 그걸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내가 예를 들면 그때그때 만들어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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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셀로 만들어서 그림도 만들어서 뭐 올리면 나는 없는데 이 양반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 그, 그런 게 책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걸 만약에 그 쓰는 과정을 잠깐 영화의 커트로 보여드리면 뭐가 되냐면, 우리는 조국 교수가 이렇게 가부좌 틀고 참고 참고 또 참는 모습을 이미지를 떠올렸는데, 그때 다 파일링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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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자식들 두고 보자.
예.
다, 다 바뀔 것이다 이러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실은 무서운 면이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떤 면에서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어, 뭐랄까 이렇게 <laughs> 그렇죠.
잘못 건드린 거지. 예.
그리고 지독한 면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파일링 하는 게 너무나 양이 많으면 하다 지치거든요.
예. 음. 음.
근데 책을 보면 굉장히 정리가 잘 돼요.
그러니까요. 예. 그죠. 그게 보이지.
네.
예. 그런 거 없으니까 못 만드는 거예요.
그게, 아니, 그게 만약에 잘 안 돼 있으면 책을 쓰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그렇죠.
근데 비교적 빨리 나왔거든요.
맞아요. 음.
그리고 그렇게 있었기 때문에 글이 한 걸음으로 가요.
맞아요. 이게 파일링 하면서, 하면서부터 맥이 딱 잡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림을 그려놓고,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뭐, 이렇게 굳이 자세하게 얘기하면 뭐 지, 지었다 헐었다, 지었다 헐었다, 이렇게 그런 과정이 있었겠지만, 이제 어떻게 파일링을 해야 되겠다는 structure를 가지고, 뭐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빨리 나오는 거죠.
영재적이라고 느꼈던 게 글쓰기에 있어서 보통 이제 어떤 유혹에 휩싸이냐면 이런 사건 중심의 글을 쓸 때는 파일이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해놨잖아요.
음, 음,
그럼 긁어서 붙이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예,
거기에 자기 시각으로 그걸 다시 재조립해갖고 자기 문장으로 만들었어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죄송한 얘기지만 소설 같은 느낌으로 후, 후다닥 읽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범상치는 않다.
이제 그 파일링 얘기를 하니까 이 책은 진짜 그런 면에서는 파일링에 의한 어, 기록집이라고 보는 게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 소회 등등 의견 담은 것도 인문학적인 것도 있는데 우리로서는 그것보다는, 그러니까 또 우리로 또 다르니까 저로서는 기록집 의미가 훨씬 더 큰데 그걸 볼 때, 그러니까 이제 지금 같이 오면서도 오동진 씨가 이제 이런저런 얘기, 이때의 얘기를 할 때 무슨 느낌을 가지냐면, 그러니까 조국 교수 이 책 전편에 흐르는 감정이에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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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저는 상당히 접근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가깝게 있죠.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실체 진위를 비교적 이제 잘 파악할 수가 있었죠.
음. 음.
처음부터 의심하고 이거 아니면 어떡하지 이런 것도 있었지만,
음.
그 저는 이제 그, 그, 그래서 이제 그 가까이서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일찍 아, 이건 결백하다.
음. 음.
이걸 이제 판단하고 그 자신을 가지고 막 이런저런 활동을 했지만, 다른 분들은 뭘까?
음. 음. 음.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믿어주시고,
음.
그게 새록새록 지금도 막 고맙고, 오면서 오동진 씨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도 막 감동스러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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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저는 근거를 가지고, 가지고 믿었는데, 다른 분들은 그런 근거 뭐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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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관적으로 믿었죠.
신문에 한 자도 안 나오고.
네.
내가, 내가 그냥 나나 빨간 아재나 막 열심히 뛰어준 분들 계십니다.
음. 음.
이분들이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한들 그게 일반 대중에게까지 전달, 전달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런 상태에서 그렇게 믿어주신 덕에 지금까지 온 거예요.
음.
안 그랬으면 그냥 뭐 생각하기 싫은 비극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이제 항소심 이제 곧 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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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최소한 그전에는 에, 이제 일심 원체 이제 그렇게 됐기 때문에 항소심도 쉽지 않고 항소심에서 끝나면 더 볼 것도 없다 이랬는데, 지금은 최소한 항소심에서 혹시 이제 그 우리가 원, 원하는 결과가 혹시 안 나오더라도 대법 가서 한번 다퉈볼 여지 그럴 정도의 베이스는 생겼는데, 그게 오로지 믿어주신 시민들 덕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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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냐면요.
예.
삼십이 세에 나갔잖아요.
예.
저는 사실은 그거에 대한 현상을 한번 짚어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했어요.
예.
그러니까 책을 사는 행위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더 브리핑을 보는 행위보다 좀 더 적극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건 주문을 하고 또는 서점에 가서, 왜냐하면 주문해도 그때 초판에 나왔을 때 다 나가서 없었으니까 사람들이 서점가를 막 찾아다녔다는 거잖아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공격적으로 이 책을 찾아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다르다는 거죠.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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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현상이.
그거 현상이죠. 네, 현상이죠.
그러니까 사회적 현상이 있다는 거죠, 분명히.
예,
그래서 삼십이 세가 나갔고 그 이상이 나갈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것을 한국 사회가 굉장히 뭐랄까 지체된 형태로 지금 변화하고 있지만 어쨌든 변화의 시-, 시그널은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이냐, 그리고 그것의 어떤 뭐랄까 완성도, 완성된 형태가 이제 곧 있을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 여부의 기준이 될 것이냐, 이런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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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말씀.
그래서 이 사회적 현상을 한 번쯤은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조국의 시간이 삼십이 세까지 나갔는데 사람들이 왜 이 책을 그렇게 찾을까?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이게 한길사에서 나왔잖아요.
네.
그리고 처음에 제가 이제 처음에는 왜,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이제 그 해방전후사의 인식, 우리 또래의 바이블 같은 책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어쩌면 아마 그냥, 그냥 별 생각 없이 카피 비슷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내가.
네.
그러니까 이게 한길사에서 나오게 됐으니까 이 이천이십일 년에 해방전후사의 인식 같은 책이 다.
네. 저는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요? 저는 한길사에서 이 책이 나왔잖아요.
응.
음. 김원호 사장님 있잖아요.
응,
그분이 이런 책 초기 어마어마하신 분.
응. 그래서 아직 그래서 이제 근데 이 차마 우리는 아무리 조국 저 교수의 책이라고 해도 해방 해전사는 성경과도 같은 책이니까 너무 불경한 생각인 거야 내가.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랬는데 김원호 사장이 먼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이건 어 그 저기 해방전후사의 인식이 맥을 잇는 책이다.
세워놔야 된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듣고 보니까 우리가 우리가 해방전후사의 인식을 보고 경, 그러니까 이 현상이라는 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게 뭐, 뭐냐.
음, 음,
몰랐던 사실, 그냥 몰랐던 게 아니라 가리워졌던 사실을 해방전후사의 인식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거죠.
음, 음, 음.
안 그랬으면, 예, 안 그랬으면 영영 몰랐을 사실들.
인식, 인식의 지평이 확대된 거죠. 네. 네, 음, 음,
그것이 가령 어디 방치되어 있었기 때문에 몰랐던 게 아니잖아요.
음,
의도적으로 은폐하고 감추고 왜곡시켰던 사실들을 알고 충격을 받고 우리가 그 이후에, 그러니까 이 조국, 우리 그때 한번 뭐, 조국 교수나 김민웅 교수나 뭐 이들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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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방, 해방 전후사 인식 보고 사고 치는 애들이다, 이게 지금.
아, 음, 음,
사고, 사고 치는 다 늙어서 지금 또 사고 치고 있는 거다.
음, 음, <laughs>
그때 가졌던 인식은, 그러니까 해방 전후사라는 그 오브제도 중요한, 제가 또 신문방송학과 나오지 않았습니까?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진실이라는 문제, 사실과 사실은 어떤 이제 물체, 물성을 가진 어떤 사실이라는 게 있고 그것이 가진 진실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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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을 은폐하고 감추고 숨기려는 어떤 세력과 힘, 그게 있고 그걸 드러내려고 하는 그 당시에 해전사를 썼던 그 많은 분들이 거의 목숨 걸고 했던 일이 없거든요.
음, 음, 음,
그 오공 오공 때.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제이의 김원호 사장의 표현이긴 하지만 어쨌든 제이의 해방 전후사 인식과 같은 책이다.
예, 딱 그 구도와 환경과 그런 속에서 나와, 나와서 같은 효과를 줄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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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아주 가까운 분들도 에, 뭘 아직 이, 저 진실을 모르시거든요.
음. 그렇지, 맞아. 이거, 이거 보고, 예, 이거 보고 나서 저는 두 가지 측면에서 생각했는데요. 그 조국이라는 본인의 입을 빌어서 사실, 사실과 진실이 전달됐다는 측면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 하나하고, 또 하나는 굉장히 감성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 책을. 그러니까, 어, 뭐랄까, 그 피, 피해 당사자가 또는 그 사건의 당, 당사자가 자기의 에너지를 담아서 사람들에게 육성으로 뭔가 전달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그 광장이나 학교 운동장에서 유세 현장에서 예전에 디제이가 연설할 때 같은 그런 느낌 같은 거예요. 직접, 직접 육성을 듣는 거예요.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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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굉장히 감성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럼으로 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인식의 전환들을 이루어내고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그렇죠. 육성의 힘이라는 게 있죠.
네, 네, 네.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예를 들어서 재판 과정에서도 정경심 교수가 이제 지난 지난 재판에서 간단한 질문에서 좀 질문에 대해서 직접 답을 한 대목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냐 하면 그 일 심에서 그 단대의대 인턴 확인서 있잖아요.
음,
그게 이제 그게 왜, 왜 허위냐.
음, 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체험 활동에 불과한데 그걸 왜 인턴 확인서라고 했느냐.
음, 음, 음,
다음에 이제 그게 고등학교 때 만들 때는 체험 활동 확인서였어요.
음, 음,
근데 그걸 이제 다시 만들었거든.
음,
다시 만들면서 인턴 활동, 인턴 확인서로 바꿨다는 거예요.
음.
이게 왜 체험 활동이지 인턴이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위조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재판부의 얘기는, 네, 검, 검찰의 얘기는, 어, 네,
예, 예, 재판, 검찰하고 일심 재판부에 이게 말이 돼?
네.
어쨌든 그게 이제
<laughs>
그러니까 그 항소심 <laughs> 항소심 재판부가 물어본 거예요.
아, 그게 그거지 뭐.
왜 처음, 체험 활동 확인서 줄 때는 고등학생이었고 이건 이제 의전원 가려고 대학생이 만드는 거니까 인턴 확인, 인턴 확인, 인턴, 인턴 확인서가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했다.
음, 음, 음. 하는 거니까. 어, 어,
그것밖에 그게 전부인 건데 하죠. 그걸, 그걸 육성으로 얘기를 하니까 그것이 이제 뭐 진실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훨씬 힘이 느껴지는 거예요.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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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이제 최근에 그 조민양이 그 조국 교수 재판에 나와서 진술 거부권 하면서 한, 한, 한 얘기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네, 네, 네.
그 얘기를 아무리 다른 사람이 해도, 그죠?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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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육성의 힘이라는 게 분명히 있어요. 그게 이 책 전편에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저는 그, 어, 어쨌든 조국의 새로운 면을 봤다. 이런 측면에서도 굉장히 다른 측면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 어, 이 책에 보면 그때그때 그러니까 기록된 분들이 이제 뭐 교수님들이 쓰신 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때는 그분들도 거의 목숨 걸고 쓰다시피 하는 그런 분위기에 쓴 것들이 막, 막 고맙죠.
음. 음. 네.
그리고 이 책이 나온 다음에 여러, 여러 이 선생님들이
그렇죠. 또 후기를 썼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막, 막 야속했거든. 진짜. <laughs> 왜들 가만히 계시냐 도대체.
네, 네.
알만한 사람들이 좀 얘기 좀 해주지.
네.
막 그냥 의학 문제라든가 논문 문제라든가 그다음에 뭐 또 뭐 행정을 뭐 표창장이 어떻게 나온가 그런 문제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그게 무슨 소리냐, 우리 것 같으면 안 그래, 뭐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분들이 지체에 널렸을 것 같은데 누구도 얘기를 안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때 말씀해 주신 분도 결정적인 말씀해 주신 분은 사실 없어요. 근데 사실 그때 이제 여기 위로 그런 그때 참 많, 많은 고마움을 느끼면서 이 책이 나온 뒤에 여러분들이 말씀하시기 시작하잖아요.
네.
그게 이제 이 책의 효과이고 이 책의 효과죠.
조국 교수가 그것들을 생각했을까? 조국, 네.
아니 그러진 않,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조국에게 계획이 있었을까?
아니 그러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 책을 통해서 이제 그런 위축되어 있으신 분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이, 이게 말도 안 된다.
근데 본인도 그 위축에서 벗어났어요. 이 책 한 권이. 본인,
아유, 그러하지. 재판 끝나기 전까지는. <laughs> 그렇지만, 예.
그 옆에서 보-, 보셨을 때, 어, 이 저자 조국의 성격은 어떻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이 조국 교수가 달라졌을 것이라는 말씀 아닙니까, 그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달라졌을 것이 뭐냐 하면,
네.
이 서문에 보면, 이 뭐, 서문에 있나? 이, 이런 거 나오죠. 건물 승강기에서 만난 저에게 공격 많이, 이, 이게 거의 한, 한 두 페이지 나와요.
네. 네.
반찬 보내주시는 분들.
네, 네, 맞아요. 네.
제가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그 고마운 시민들.
음. 음. 네. 글로선 표현하지 못하지만 그렇게 뭐 꽃이나 뭐 반찬이나 뭐 이런 것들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한 거죠.
예.
그게 막심고리끼예요.
그다음에, 예.
네. 사람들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그런 분들에 대한 어떤 인식, 자각이, 어, 그전과는 하늘과 땅으로 달라졌을 것 같아요.
어. 음,
당연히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도 달라졌. 우리도 시민에 대해서 일단 인식이 뭐 하늘과 땅 달라졌는데 그 자기 일이니까 그 점이 어, 완전히 이 before after가 다른 조국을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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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련되기도 했겠지만, 어,
네. 그런 시민에 대한 존중과 아주 뼈에 사무치는 감사함을 평생 아마 가지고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어, 교수였던 사람이, 어, 활동가로서 바꾸, 바뀌게 되는 그런 어떤 분기점이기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많이 바라시는데 <laughs>
그래서 아니 왜냐하면 자원의 낭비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런 면이 있죠.
예.
그런 면이 있습니다. 자원의 낭비라는 말씀이 딱 와닿네요.
네.
이런 고초를 겪은 한 인격체라는, 예, 그, 이게 또, 또 어디 있겠어.
그렇죠. 네, 그게 진짜죠.
그러니까 그, 그런 인격체가 발산할 수 있는 어떤 영향력이라든가 어떤 성스러운 기운이라든가 뭐 판단력, 지혜, 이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기분 나빠했었어요. 조국에, 조국 씨에 대해서.
어, 존재에 대해서.
왜냐하면 키가 큰데 다리도 긴데 얼굴도 잘생겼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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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도 안 빠져. 제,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주변에서 예전에 젊었을 때 뵀, 뵀을 때, 봤을 때, 아, 좀 재수없다 그랬었어요.
예, 음, 음,
아, 사람이 좀 빠지는 게 있어야지.
음, 재수가 좀 없긴 하죠.
공부, 그것도 공부도 잘해. 막 이래갖고,
음, 착하기까지 해.
점잖죠. 네. 그래서, 아, 이건 뭐지? 그랬었는데, 이제.
노래를 못하길래 좋아가지고 노래도 못하는구나. 막 그래서 <laughs> 노래까지 잘했으면 진짜 막 뒤집어 엎을 뻔했네.
<laughs> 아, 노래 못해요? 그렇죠. 이건, 이건 불, 불공평한 거지.
네.
그게, 그게 불공평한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어쨌든, 어, 뭐랄까요. 다른 보통 사람 같았으면 병났어요.
아, 그럼요.
병났죠.
그럼요.
암덩어리가 생겨도 몇 개가 생기죠. 이게 몸이 먼저 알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아니, 어, 뭐, 홍준표가 뭐, 뭐 조국은 무슨, 어? 남자로서 뭐 어쩌고 이딴 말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했는데, 어쨌든 자기 마누라가, 자기 아내가 빵에 들어가 있는데, 그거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네.
하루를 견디기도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렇죠. 바꿔서 들어가고 싶을 거 아니에요.
예. 부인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는 또 경험이 있잖아요. 이렇게 들어갔다 왔다.
예.
<laughs> 그래서 그 세계를 좀 아니까.
<laughs> 그죠. 그게 진짜 그렇고, 이제 어쩌면 그것보다 따님이 인생이 완전히 그게, 또 그다음에 실은 이게 재판이 잘못되면은 진짜 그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고대 입학부터 고대 입학까지 하여튼 뭐 의전원 이후까지, 그러니까 따님 본인은 괜찮다고 하지만 이게 그러니까 괜찮다고 얘기할 상황이 안 생겨야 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네. 줄줄이, 네. 어, 어. 네, 네.
그, 그 얼마나 그렇게 했죠. 다음에 이제 야속할지 몰라도 여보 당신 우리 자식은 우리 식구니까 뭐 내, 내 이런 남편 둔 죄, 이런 아빠 둔 죄로 하지만 동생은 뭐냐고 이런 거에다가 그 다음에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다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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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 뭐, 하여튼, 버, 버티자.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 정도 일이면 뭐 어쩌면 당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일 가슴 아픈 게 그 장, 어, 단대 이름, 이름을 잘못 말씀드렸 장, 장모 교수님.
주변에. 음. 네, 네, 네. 아, 그분 뭐 증언 뭐 여부 때문에 항상 얘기가 왔다 갔다 했던 분이, 얘기가 오르내리락 했던 분이죠.
예, 그 동양대 장경혁 교수 말고 그 제, 제일 저자 논문 써주신 분, 그분이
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돼요. 그, 그 장, 이름 잘 모르겠지만 그 장 교수님, 교수님은 제일저자 논문 써주고 확인서 써준 죄로 참고인, 말은 참고인이지만, 그다음에 부인, 부인은 처음에 그, 그 인턴을 이를테면 스펙 품앗이, 스펙 품앗이를 조직한 혐의, 그다음에 재발급할 때 이제 그 부인, 부인 통해서, 그러니까 엄마끼리 주고받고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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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혐의야. 어, 어,
주고받을 때 뭐 교수님 뭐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받으러 오세요.
어, 어,
뭐 이걸 이제 엄마가 했고, 그다음에 아들은 조민희 동창인데 서울대 그 인권법센터, 공익인권법센터에 같이 갔다는, 근데 못 봤다 못 봤다 그 증인이지 않습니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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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가족이 피의자, 그러니까 참고인이지만
아니죠. 가서 조사받고 진술받고,
열네 번을 조사를 받았어요. 세 식구가.
예, 미치죠.
이, 이 아드님은 민희보다 스펙이 더 많은 거야.
어, 어, 어.
지금 민희가 이렇게 달려갈 거면 나를, 나를 잡, 세 식구 다 마찬가지겠죠. 얘는 더, 더 지독하게 밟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근데 이제 제가, 어, 네,
그러니까 그런 공포에서 조사를 받고 봤는데, 어, 그, 장 교수님은 진짜 난 나중에 이건, 이건 진짜 기록해야 돼요.
어,
보, 본인이 아마 이, 기억하기도 싫을 것 같아서 당분간 허락을 안 해줄 것 같은데 그분이 어떻게 했나를 기록에 남기고 싶어요.
어,
진짜 당당하게, 당당하게 있는 그대로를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음,
쉽지 않을 텐데.
음,
그러고서 이제, 그러니까 진, 진술서에 뭐라고 썼냐 하면, 내가 최대한 진실을 밝히는데 도 저기 협조를 했으니 가족만은 건드리지 말아라 라고 진술서에 써놨어요.
음, 어허, 어. 자기 가족을 건들지 마라.
네, 가족만은 건드리지 마라.
네.
그리고 이제 아드님은 그것을 못 봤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변호인도 그렇고 이 가족들도 그렇고 그걸 누구도 원망을 안 해요.
음, 음, 음,
계속 얘기가 되어지는데 뭐 허위 증언을 하거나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오래전이고 기억을 못할 수도 있다는 걸 전제로 계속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음,
그걸 또 매우 고마워하죠.
음,
그러니까 조국 하나 잡으려고 아무 죄도 없으면 또 다른 가족을 이렇게 또, 또 도둑질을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면 어쨌든 저도 블랙리스트 때문에 뭐, 네, 뭐 검찰에 참고인 조사를 받으러 들어와라.
음, 맞다. 예.
그럼 예를 들면 내가 참고인이요, 피의자요. 그럼 예를 참고인이라 그러면 참고인이 참고인 시간에 따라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들어가면 검찰 시간에 따라서 참고인 조사를 받으니까 내가 거기서 두 시간을 있는지 네 시간을 있는지 여섯 시간 있는지 하루 종일 있는지도 자기들 마음대로야.
음.
자, 참고인만 해도 그렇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참고인만 해도. 근데 그걸 가지고 어떤 사람을 잡기 위해서 진술을 꺼내려고, 이 참고인한테 진술을 꺼내기 위해서 그렇게 괴롭히기 시작하면 그건 피, 예, 피의자예요, 그거는.
음. 위협을 하고 탁 바로 잡혀갈 수 있는 위협을 그 공포를 가지고 저, 조사를 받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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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네 시간, 열네 시간 동안, 아니, 열네 번 동안, 열네 번이나.
그분이, 그분이 이제 결기가 있으니까 버텼지, 보통 사람들 못 버텨요.
예. 아니, 아니, 그분들 위인이에요, 진짜.
예.
그래서 그날 난 기록하고 언제나 얘기를 하고 싶어.
그런, 그런 작은 영웅들이 많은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위해서, 예, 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많아요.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아마 조국 교수가 책을 써야 되겠다고 생각했을 가능성은 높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다만 제가 놀랐던 것은 빨리 나왔다.
음. 음. 예. 음, 근데 이제,
<laughs> 뭐냐면, 아니 이렇게 빨리 써? 이런 거죠.
어,
책 한 권 쓰려면 한 육 개월 걸리잖아요.
그 정도는 걸렸어요.
아, 그 정도는 걸렸어요. 육 개월은 썼구나.
예. 그러니까 이제, 작년 십이월 달쯤부터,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처, 그러니까 그것도 참, 독한, 계속 일기 쓰듯이 이렇게 기록을 했던 모양이에요.
얘기를 안 한 거, 안 한 거였잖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
한길사하고는 계약을 했을 거고, 그때.
그게 한, 한 십이월 달이라고 해요.
예. 그러니까 그 다음 서로, 서로 대비로 완전히 입을 꽉 다물, 꽉 다물었네요.
작년 십이월 달. 그러게 나한테도 얘기 안 하고 말이야.
한길사도 그렇고.
응?
<laughs> 근데 사실 얘기가 나가면 정치적으로 더 난리가 나니까.
<laughs> 그렇죠. 예.
최근에 내신 책은 뭐예요?